자, 제가 이번 주에 너무 재밌게 본 드라마가 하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물론 드라마들을 많이 보시겠지만 저는 이번 주에 사랑의 이해라는 드라마를 이제 보면서 너무 내 마음이 막 몽글몽글해지는 거야. 이 두 사람이 사랑하는 게 분명한데 막 잘 안 맞아. 그래가지고 서로 좋아하는데 막 잘 안 맞기도 하고 막 그래서 다른 사람이랑 사귀었다가 또 다시 또 이제 헤어졌는데 막 또 서로 좋대. 근데 또 떠나. 막 이제 이런 걸 보면서 아, 진짜 드라마 참 잘 만들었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엄지사모한테 추천을 했습니다. 이걸 보라고. 근데 엄지사모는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한다네요. <laughs> 네, 그래가지고 제가 드라마를 보면서 이게 열린 결말로 끝나요. 드라마가 끝이 딱 명확하지가 않아 사실. 저는 결말이 명확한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유튜브를 보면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결말 포함. 그쵸? 유튜브에서 저는 시간을 많이 이제 드라마 보는데 쓸 수 없기 때문에 항상 1시간짜리 요약본을 많이 봐요. 드라마 이제 16부작이든 뭐 20부작이든 1시간, 1시간 반 안에 그 모든 스토리가 다 요약이 돼 있는 그런 편집본을 많이 보는데 항상 찾아보는 게 결말이 포함되어 있느냐 아니냐. 끝이 너무 이제 궁금한 거야. 어떻게 되는지, 마무리가 되는지. 가끔씩 낚시에 속기도 합니다. 분명히 결말 포함이라고 써 있었는데 들어가서 다 봤어. 근데 다 이제 다 끝까지 보고 났는데 지금까지의 내용은 본 드라마의 1화부터 6화까지의 내용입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그때부터 이제 아 뭐야 낚시에 당했네 막 이런 생각을 하는데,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결말에 대해서 제가 오늘은 여러분이랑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끝이 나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사실 다 알고 싶잖아요. 제가 집에 TV가 없다 보니까 사실 라이브로 그 뭔가 TV를 본방으로 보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근데 어쩌다가 본방으로 이제 프로그램 하나를 봤습니다. 무슨 트로트 막 이렇게 그 오디션 같은 그런 프로그램이었는데 악마의 편집을 겁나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결과를 계속 질질질 끄는 거야. 제가 계속 이제 한 5분 동안 30초면 끝날 이야기를 5분 동안 질질 끄는 거 보면서 아, 유튜브였으면은 바로 그냥 15초 넘김으로 몇 번 넘겨가지고 이제 결과부터 봤을 텐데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끝이 사실 정해져 있는 삶을 살고 있어요. 그런데 그 삶을 살 때 과정이 지금 어떻게 되느냐는 거예요. 끝은 정해져 있거든요, 여러분. 자, 성경에서 지금 나오는 끝은 이겁니다. 지금 본문에서 나오고 있는 엘리의 아들들과 사무엘의 끝이 이미 결정되어 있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성경을 이 뒤에 내용을 다 보진 않았지만 엘리의 두 아들들이 죽는다는 내용은 이미 알고 있죠. 그렇죠? 알고 보기 때문에 그러면은 왜 죽었는지에 대해서 이유를 생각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원인을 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왜 죽었는지, 이 홉니와 비느하스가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우리가 계속해서 찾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서. 그리고 나는 이렇게 되지 않겠다라는 반면 교사를 삼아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되게 좋아하는 말입니다. 반면 교사. 성경을 보고 성경에서 우리가 거울 삼아야 할 것들이 있어요. 우리가 보고 배울 것들이 있어요. 모델로 삼고 따라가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그것을 따라가면 안 되고 이렇게 하면 망해, 이렇게 하면 죽어, 이렇게 하면 저주받아 라고 하나님께서 명확하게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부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성경을 볼 때 이 두 가지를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성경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기승전결 순서대로 일을 진행하지 않으세요. 결말을 이미 정해 놓으셨단 말이야. 결말을 알려주시고 그 결말에 대한 이유와 원인을 계속해서 풀어주시는 거야. 왜? 우리의 자녀들이, 사랑하는 우리 렘넌트들이 이 결말을 맞지 않기를 바라시는 마음에서 하나님께서 저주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홉니와 비느하스처럼 엘리 제사장처럼 만들기를 원하셔서 이 이야기를 성경에 써 놓으셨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이야기를 굳이 안 좋은 이야기, 안 좋은 결말, 결국에는 죽게 되는 결말을 성경에 써 놓으신 이유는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보면서 이렇게 되지 말라는 경고의 의미로 여러분에게 계속해서 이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까지 계속해서 이 엘리 제사장과 그 두 아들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그에 반해서 사무엘과 한나는 어떠한 은총을 받았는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동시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두 아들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번 주 성경에 굉장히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몇 절에 있습니까? 29절이네요. 29절. 자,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아들들을 하나님보다, 반대로 썼네요. 엘리가 아들들을 하나님보다 더 중히 여겼대요. 엘리 제사장이. 그러니까 지금까지 요 앞에 내용을 봤을 때는 아, 저 두 아들들이 불량배네, 두 아들들이 망난이네 이랬는데 그 이유가 나왔어요. 엘리 제사장이 아들들을 하나님보다 더 중히 여겼기 때문에 그 아들들이 그렇게 자랐고 그 아들들로 인해서 그 아들과 엘리 제사장까지 다 죽게 된 거예요. 요걸 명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부모님을 원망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여러분들로 인해서 여러분 부모님이 엘리 제사장이 될 수도 있어요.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이거 되게 무서운 얘기, 무서운 얘기. 나 때문에 우리 가족이 다 망할 수가 있어요. 오늘 이 성경이 굉장히 무섭거든요. 그냥 너 망할 거야 이 이야기가 아니에요. 엘리 너 망할 거야 이 이야기가 아니고, 엘리 네가 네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가지고 네 아들들 제대로 교육 안 시켰지. 그러면 너와 네 아들들 포함해서 앞으로 네 모든 후손이 다 망할 거야. 얼마나 무섭습니까? 여러분들, 우리 내가 잘못해서 내 바로 아들이나 내 후대가 잘못됐다라는 이야기만 들어도 사실 우리는 가슴이 철렁합니다. 부모님의 마음은 그래요. 근데 내 아들과 그 후손과 앞으로 모든 이들이 이제는 다 망할 거라는 거예요. 마지막 절에 보면은 떡 한 덩이를 위해서, 은 한 조각을 위해서 제발 저 제사장 좀 시켜주세요. 제발 저 일 좀 시켜주세요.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마저도 먹을 것이 없을 정도로 완전히 피폐해지고 나락까지 간다는 거예요. 그래도 하나님이 일말의 가능성, 일말의 기회를 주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완전히 끊어져 내리게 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떠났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아담과 하와를 보면 알 수 있잖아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너 이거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했던 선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의 열매를 먹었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기 때문에 아담과 하와가 그냥 그 자리에서 바로 죽었어도 할 말이 없어요. 그런데 그 아담과 하와와 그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가죽 옷을 잡아서 입히시고, 가죽 옷이 무슨 의미인지 아세요, 여러분들?
가죽옷은 하나님께서 동물을 잡으셨다는 거예요. 동물을 잡았다는 의미가 뭐냐면 누군가의 희생으로 인해서, 누군가의 피로 인해서 그들이 흘려야 할 피를 대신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너는 죽어야 돼. 내가 정한, 우리 이제 한국으로 기준으로 따지면 헌법에서 정한 그 법을 어겼어요. 그러면 사형, 죽어야 하는데 그마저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셔가지고 살 수 있는 방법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지금이 홉니와 비느하스로 인해서 망한 엘리의 가정에게도 하나님께서는 그 일말의 가능성을 넣어주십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찾아봅시다. 신명기 30장 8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에서 조금 앞으로 가면은 신명기가 나오겠죠. 신명기 30장 8절의 말씀. 자, 구약성경 310쪽에 있습니다. 신명기 30장 8절의 말씀. 우리 구약성경 310쪽. 자, 우리 다 찾았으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돌아와 다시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행할 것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돌아와서 그 말씀을 믿고 듣고 따라가면 하나님이 우리가 그 전에 말씀 없이 저주 가운데 죽음 가운데 재앙 가운데 있었던 우리를 다시 살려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이 죽음 속에 있었던 우리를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옮겨주신다라는 거예요. 누구로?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방금 가죽옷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그 가죽옷이 대표하는 것이, 그 가죽옷이 예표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지금 우리는 그래서 피를 흘리지 않고, 내가 피를 흘리지 않고, 내가 동물을 잡지 않고, 내가 소나 양을 잡지 않고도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대신해서 이 피를 흘리셨기 때문이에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내가 믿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내가 인정하고 믿고 순종하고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내 안에 주인으로 영접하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십니다. 그게 성경에 나타난 모든 복음의 기준입니다. 요것만 알고 있으면 사실 아무것도 문제될 게 없어요.
요것만 알고 있으면 우리가 절대 흔들릴 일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이 계속해서 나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지금 여기 있는지 아니면 내가 지금 여기 있는지, 나는 지금 성경을 보면서 그 말씀이 나의 지금 거울이 되고 있는지, 내가 성경 말씀을 보면서 그 성경의 인물을 따라가고 있는지 계속해서 살피시란 말이에요. 우리는 지금 명확한 모델이 되는 사무엘이라는 사람을 계속해서 보고 있잖아요. 사무엘이 어떻게 해서 축복을 받았지? 사무엘은 어떤 축복을 받았길래 저렇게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라갈 수 있었을까? 그렇다면 사무엘을 또 앞서서 한나의 믿음을 또 보게 하시고, 한나가 하나님 앞에 가장 먼저 감사했던 게 뭐냐면 구원에 대한 감사예요. 한나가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를 드리는데 제일 먼저 한 게 뭐냐면, 하나님 저에게 사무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아니고 하나님 저를 구원하신 것에 대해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여호와로 인해서 내가 기뻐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받은 구원, 지금 우리 렘넌트들의 마음속에 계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내가 받은 그 구원이 내 안에 확실하게, 내 안에 정확하게 그 복음으로 기준으로 여러분 안에 있으면 여러분은 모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한나와 엘리를 비교하고 사무엘과 그 두 아들을 비교하고 또 여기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과 저주를 우리가 계속해서 돌아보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게 하세요. 은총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게 하세요. 존중하라고 하셨어요. 존중의 반대는 뭘까요? 멸시입니다. 하나님을 존중하면 여러분 예배 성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존중하면 여러분 현장에서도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하나님을 멸시하면 예배 멸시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않고, 하나님이 어딨어? 나는 내 주먹을 믿어. 나는 내 돈을 믿어. 나는 내 능력을 믿어. 그럼 어떻게 되냐? 내가 믿는 그것부터 하나님께서는 꼬꾸라뜨리세요. 제가 많이 봤거든요. 저 스스로도 제가 경험을 해봤어요. 내가 가장 믿는 내 능력을 하나님께서는 그거 먼저 무너뜨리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게 사랑하시는 방법이에요. 너희가 나만 있으면 돼. 나만 있으면 되는데 왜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려 하느냐. 여러분, 그거 다 우상입니다.
오늘 사실 여러분들 부모님들이 말씀 들으면서 굉장히 뜨끔하실 거예요. 솔직히 말하면 자녀들이 다 우상이거든요. 우리 자식들이 제일 중요해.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했는데 자식이 나의 우상이고 돈이 나의 우상이고 성공이 나의 우상이고 학업과 공부와 건강과 많은 것들이 우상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선순위에서 첫 번째가 되지 않으면 나머지는 뭐가 됐든 다 우상입니다. 그게 부모가 됐든 자식이 됐든 누가 됐든 다 우상이에요. 그거를 여러분들에게 깨달으라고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무엇이 있는지에 대해서. 내가 지금 이 예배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 있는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정확하게 말씀으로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의 마지막 그 결말을 보여주고 계세요. 결말을 보여주지 않으면 두려워하지 않거든요. 어떻게 망하는지, 어떻게까지 망하는지, 정말 처절하게 그 자녀와 자녀와 모든 후손이, 앞으로 너의 모든 후손이 노인이 될 자가 없대요. 다 젊어서 죽는다는 얘기예요. 늙어서 죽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 다 젊어서 죽는데요. 얼마나 무서운 이야기입니까? 여러분들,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결말을 보면서 이제는 우리가 작은 것부터 하나씩 갱신합시다. 그래서 시작할 때 찬양 한 번 더 한 거예요. 작은 것 하나. 예배 드릴 때 찬양하는 것부터 갱신해요. 예배하기 전에 진짜 여러분 찬양의 은혜 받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 예배 드릴 때 달라져요. 말씀이 다르게 들려요. 저도 오늘 그 이름만으로 찬양하는데, 그래, 진짜 하나님이면 완전하고 충분하고 모든 것입니다 고백했잖아요. 우리가 찬양으로 고백했잖아요. 정말로 여러분이 그냥 입으로 뻐끔뻐끔 찬양한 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 그 고백을 하면서 찬양했다면 여러분이 이 예배에서 정말 은혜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 내 마음을 이미 고백했으니까. 하나님 나의 모든 것이에요. 내가 고백하면 하나님 어떻게 하시겠어요? 은총을 주시죠. 은총이 뭐냐면 나에게만 주시는 특별한 사랑이에요. 중국어로는 喜爱라고 합니다. 사랑이에요, 사랑. 특별한 사랑. 영어로는 favor 이렇게 <laughs> 나와 있더라고요. 제가 다 찾아봤거든요. 은총이라는 말이 사실 뜻이 조금 어려워요. 한국어로는 조금 이렇게 어렵더라고. 그 뜻이 명확하지 않더라고. 그래서 제가 영어랑 중국어를 찾아봤는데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이에게 주시는 특별한 사랑이에요. 우리 지금 여기 앉은 렘넌트들은 모두 사랑받은 하나님의 자녀 렘넌트이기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고 누리는 사람은 그걸 내 거 되는 거야. 하나님이 사랑을 줬는데 됐어요. 난 됐어.
선생님 거 하세요. 아이, 엄마 거 해. 엄마 거. 난 됐어. 난 충분해. 하나님 사랑하신 내가 그러면 아이쿠 감사합니다 하고 네 아멘 하고 받으면 되는데, 그럼 내 거 되는데 나를 사랑하시는 이 은총이 내게 돼서 우리가 하나님을 존중하고 하나님 앞에 따라갈 수 있는데 그거를 이제 아유 됐다 쳐라, 막 치부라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작은 것 하나부터, 제가 그랬잖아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찬양하시라고. 하나님 사랑을 여러분이 찬양을 통해서 회복하시고, 오늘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하는 기도를 통해서, 또 우리가 드리는 헌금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주는 축복 기도를 통해서, 예배의 모든 순서 순서 하나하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여러분이 깨닫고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여러분이 고백할 수 있는 렘넌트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귀한 현장이 있습니다. 자, 우리는 기승전 성경학교죠. 그거는 우리 교회 정체성이에요. 성경학교로 항상 시작하고 마무리가 돼요. 이 현장에 여러분들 가서 있기만 하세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보세요. 그래서 그 성경학교의 현장 내가 발만 들이밀고 그곳에 있으면 그곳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그리고 그 현장에 있는 어린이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여러분에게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을 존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모든 것이고 충분하고 완전한 우리 렘넌트들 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현장을 바꾸시고 여러분들의 삶을 바꾸시고 여러분의 모든 인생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삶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